아빠, 어머. 아빠!
야, 얘네 아빠 굳었어, 굳었어, <laughs> 몸이.
아빠 돌이라, 돌.
어디가?
아빠 눈 감고 있어요. 눈 감고 있어요. 눈 감고 있어요.
눈 감고 있어요.
아, 웃겨. 옆에 있는 애들도 눈 뜨고 자는데. 아빠, 화이팅!
뭐야, 눈 감고 있어. 오.
아, 무서워. 엄마가 타는 것도 아니고 왜 계속 타? 무서워.
무서워, 보기만 해도.
옆에 있는 애들 재밌대요.
오.
끝난 게 아니에요.
아, 쟤네들 손 들잖아요.
쟤네 대단하다, 야. <laughs> 나 아빠 안 움직여.